오, 이거 순식간에 먹겠는데요? 프레티카츠 등급에 속하는 제일 밑에 등급인 이 카비네트 등급이에요. 자, 이번에는 저는 또 얼큰 짬뽕하고 mariage를 봐야 되니까 짬뽕을 살짝 데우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와인강입니다. 오늘은 제가 하나로마트 다녀왔습니다. 먼저 하나로마트 다녀오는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가정 간편식, 아침에 오케이, 저녁에 오케이, 야식에 오케이. 여기는 가정 간편식이 하나로 오케이쿡으로 간편식으로 바뀌었어요. 하나로마트는 이제 밀키트가 없어. 제가 앞에도 물어봤거든요. 아, 미트 볼로냐 파스타를 할까? 제가 짜장면을 했는데 짬뽕을 한 적이 없을까요? 오늘 얘로 해야겠다. 짜잔, 오뚜기에 얼큰 짬뽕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쟁반 짜장은 한 적이 있는데 이 짬뽕을 한 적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짬뽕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먼저 조리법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국물을 준비하고 면을 삶고 그 다음 면 담아내기. 물 사백 밀리리터를 끓인 후 얼큰 짬뽕 소스, 얼큰 짬뽕 고명을 넣고 중불에서 삼 분간 끓여주세요.
먼저 국물부터 준비하고 국물을 끓여놓고 면을 삶아서 그 같이 이렇게 합체를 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 먼저 국물을 제가 끓여주겠습니다. 일단 하라는 대로 해볼게요. 국물이 팔팔 끓으니까 이제 삼 분간 중불에서 더 끓여주겠습니다. 자, 이제 소스는 내려놨고 면 삶을 물을 끓이고 있습니다. 면도 딱 이렇게 삶을 준비를 다 해놨어요. 시간도 삼 분 삼십 초 세팅 미리 해놨습니다. 자, 이제 물이 바글바글 끓으니까 면도 한번 넣어주겠습니다. 샤. 면이 안 붙게 살살살살 잘 저어주랍니다. 그 사이에 저는 여기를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잘 끓고 있습니다.
근데 신기하네요. 우리 보통 라면 끓이잖아요. 라면 면이 건조돼서 그런가 면은 보통 사 분 삼십 초, 오 분 정도 끓이게 되잖아요. 이 중화생면은 삼 분 삼십 초만 끓이래요. 이제 면이 다 됐습니다. 꺼주고 얘는 바로 국물하고 분리를 해줄게요.
짜잔, 이렇게 면이 준비가 됐습니다.
이게 그릇이 작아서 한꺼번에 다 넣으면 좀 많을 것 같아서 조금씩 덜어서 먹을게요. 짜잔, 이렇게 세팅은 다 됐습니다. 면을 그냥 여기 국물에 넣어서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한테 좀 더 예쁘게 보이기 위해서 그릇에 잘 담았습니다. 먼저 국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그렇게 우리 짜장면집 가서 짬뽕 먹을 때 되게 진한 육수 있잖아요. 그런 식의 짬뽕 아니에요. 어우, 살짝 짭조름하고 살짝 칼칼하니, 오, 제 입맛엔 좋은데요. 오, 면발도 되게 쫄깃해. 오, 이거 순식간에 먹겠는데요? 아이고, 되게 맑은 짬뽕 같은 느낌이다. 칼칼하니. 음, 이거 이 인분 아니야. 진짜 저한테는 일 인분, 일 인분도 채 안 된다. 아우, 순식간에 먹겠다. 그래도 우리 나머지는 또 와인하고 맛봐야 되니까 또 와인 가져와서 와인하고 맛볼게요. 먼저 하나로마트 가서 와인 사오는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뚜기 얼큰 짬뽕에는 뭐가 어울리려나? 살짝 달콤한 화이트가 잘 어울리겠죠? 로제나. 오늘은 마주앙 모젤 리슬링 카비네트로 가져갑니다.
짜잔! 마주앙 모젤 리슬링 카비네트 가져왔습니다. 이 마주앙 모젤은 제가 작년에 독일 갔을 때 모젤 지역에 저희 닥터 파울리 베르크바일러 방문했었잖아요. 그때 제가 이 마주앙 모젤을 만드는 모젤란트 앞에 잠깐 다녀왔었던데, 마주앙 그러면 우리 국내 와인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 이렇게 마주앙 모젤 같은 경우에는 오이엠 방식으로 모젤의 모젤란트 회사에서 이 와인을 다 만들어서 한국에 수입하게 됩니다. 먼저 와인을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 스크류캡이라서 어, 오픈하기도 쉬워요. 짜잔! 오, 이천이십삼 년 빈티지예요. 그러니까 컬러가
밝은 옐로우빛인데 약간은 그린빛도 살짝 띄고 있죠.
영한 리슬링은 살짝의 그린빛을 띠기도 합니다. 되게 fruity fruity함 바로 올라오죠. 보통 리슬링의 아로마는 청사과, 살구, 복숭아 같은 상큼한 과일향이 나거든요. 지금 여기선 살짝 아나나스 향도 나타나고, 음, 입안에서 한번 느껴볼게요. 음, 되게 산미가 fruity fruity하게 딱 직관적으로 바로 나오는데 뒤에 이 카비네트 등급에 살짝의 감미가 뒤에 밸런스를 싹 쳐줘요. 지금 감미보다는 산미가 조금 튀는 느낌이지만 근데 뒤에 fresh하게 피니시가 되게 길게 가지거든요. 야, 마주앙 모젤 퀄리티 좋다. 제가 오늘 이거 행사가로 해가지고 할인해서 구천구백 원 샀거든요. 구천구백 원에 리슬링 치고는 이거 정말 어메이징한 거예요. 음, 당연히 라이트한 건 있어요. 약하긴 약하지만은 그래도 야, 구천구백 원 밸런스 치고는 정말 훌륭해.
야, 여름에 시원하게 서머 와인으로 마주앙 모젤도 괜찮다. 독일의 와인 등급이 전체적으로 네 가지가 있는데 제일 밑에 Tafelwein, Landwein, 그 다음 Qualitätswein이 있어요. 그리고 그 위에 Prädikatswein 등급이 있거든요. 이 Prädikatswein 등급이 다시 여섯 개로 나눠지는데 제일 밑에가 이 카비네트 등급이고 그 다음 Spätlese, Auslese 등급. 이 카비네트, Spätlese, Auslese 등급은 dry, medium, sweet 이렇게 당도에 의해서 와인을 만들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 위에는 완전히 디저트 와인용, 완전 sweet 와인 영역이 있습니다. Eiswein, Beerenauslese, Trockenbeerenauslese, 제일 위에는 완전히 디저트 와인이거든요. 근데 Prädikat 등급에 속하는 제일 밑에 등급인 이 카비네트 등급이에요. 그래서 이 Prädikat 등급은 보당이 금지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인위적으로 당도를 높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알코올 도수가 팔 퍼센트입니다. 왜냐하면 포도밭에서 나오는 포도의 자연적인 당도만 가지고 알코올로 변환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 카비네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도수가 낮은 편이에요. 그래서 술을 많이 못 드시는 분들 화이트 와인 한잔 하고 싶을 때 이 독일 리슬링의 카비네트 등급을 찾으시면 알코올 도수가 보통 팔 도에서 십 도 정도 좀 낮은 편이어서 편하게 드시기 괜찮으실 거예요. 음, 피니시가 짧긴 하지만은 그래도 밸런스는 있어요. 야, 그냥 여름에 캠핑 가가지고 텐트 치고 할 때 그때 시원하게 칠링 해가지고 그냥 벌컥벌컥 마시기에 진짜 썸머용으로는 가격도 안 비싸고 부담 없이 괜찮은 와인이네요. 자, 이번에는 저는 또 얼큰 짬뽕하고 mariage를 봐야 되니까 짬뽕을 살짝 데우겠습니다. 면도 지금 식었잖아요. 면도 여기 넣어서 다시 면도 데워 주겠습니다. 자, 면을 여기 넣어 주겠습니다. 면이 식었더니 완전히 떡이 되어버렸어. 면을 익히는 게 아니고 살짝 풀어만 주겠습니다. 오, 다 된다. 자, 이렇게 다시 짬뽕이 왔습니다. 어, 끓였더니 뜨거 뜨거. 음, 진짜 짬뽕이 불맛도 나고 이 고추기름도 쓰여가지고 칼칼하니 좋아요. 근데 막 진한 건 아니야. 우리 진짬뽕 있잖아요. 진짬뽕이 약간 그쪽 계열로 가려고 하는데 그거보다 더 맑아. 되게 맑은 쪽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와인도 지금 구천구백 원 카비네트 등급의 약간 라이트한 버전이잖아요. 그래서 짬뽕도 좀 라이트한 느낌이고, 그래서 오히려 라이트한 것끼리 오히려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제 와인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아우, 시원청량. 자, 이제 짬뽕을 먹고 한번 먹어볼게요.
아유, 진짜 이 짬뽕의 느낌이 있고, 이 마주앙 모젤 리슬링 카비네트의 이 단맛이 이 칼칼함을 싹 잡아주거든요. 그리고 이 산미가 뒤에 오히려 더 남아요. 아우, 막 침 나온다. 음, 음, 음. 상큼해, 상큼해. 진짜 제가 항상 이야기하지만은 이 와인의 감미가 음식의 매운맛을 덮어주거든요. 그래서 이 리슬링 halbtrocken, 리슬링 medium sweet, medium dry의 이 당도는 우리 한국 음식하고 정말 정말 잘 어울려요. 아우, 칼칼하네, 시원하네, 청량감에. 아우, 땀이 지금 막 흘러요. 아, 아, 땀만 나는 게 아니라 콧물까지 흐른다. 오늘 진짜 맛있게 잘 먹고 있는데, 근데 솔직하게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있어요. 이 오뚜기 얼큰 짬뽕이 아까 이 인분에 제가 그 금액을 받거든 팔천사백팔십 원을 주고 사왔거든요. 한 그릇에 일 인분에 사천 원이 넘는 돈이잖아요. 근데 면은 정말 생중화면이라 가지고 면의 탱글함, 쫄깃함 참 좋아. 근데 이 건더기가 좀 너무 약해요. 제가 이거를 한 그릇에 일 인분에 사천 원 넘는 돈을 주고 저는 이거를 먹느니 전 차라리 그냥 진짬뽕 먹겠어요. 진짬뽕에다가 삼천 원치 채소나 뭐 고기 우삼겹 좀 사가지고 구워서 넣는다든지, 아니면 뭐 해물 좀 사가지고 넣는다든지, 삼천 원치 냉동 해물 넣으면 이거보다 훨씬 더 푸짐할 것 같아요. 진짜 어 팔천사백팔십 원에 짬뽕치고는 건더기는 좀 많이 아쉬운 편이에요. 아, 땀을 뻘뻘 흘리면서 먹는다. 아, 아, 진짜 잘 먹었어요. 자, 이렇게 저는 오늘 오뚜기 얼큰 짬뽕과 마주앙 모젤 리슬링 카비네트의 mariage를 한번 봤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훌륭한 조합이었어요. 여러분들도 이 무더운 여름에 이열치열로 이렇게 얼큰한 짬뽕 한 그릇에 리슬링 카비네트 한잔 하시면서 무더운 여름 슬기롭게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와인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